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. 네, 정말 여행들 많이 가실 이 날씨, 정말 날씨 너무 좋아졌죠. 여행 가실 때 정말 편안하게 여행 갈 수 있는 최고급의 플래그십 세단 한 대 준비했습니다. 문의량도 항상 폭발했던 그 차량, 없어서 못 파는 차량이죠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입니다. 플래그십 세단 중에 유일하게 가성비란 단어가 붙을 만큼 정말 저렴한 금액에 수많은 옵션으로 무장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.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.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,780만 원입니다. 지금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8년식 모델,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로 도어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링컨의 컨티넨탈 3.0 AWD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네, 이 1,000만 원 중후반대로 나오는 차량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나오는 대로 일주일을 넘기지 않고 바로바로 판매가 된 차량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차량도 빠르게 주목해 주셔야 될 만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. 컨티넨탈. 네, 이 차량이 왜 이렇게 저렴할까 저희도 의아해요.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나오고 있고요. 2천만 원 이하대로 나오는 차량은 일주일을 채 넘기질 못합니다. 그 정도로 정말 금액대 환상적으로 나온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의 표본인 black body로 잘 나와 있고요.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은 일단 연식이 좋잖아요. 18년식 모델이다 보니까 외관에서 오래됐다라는 느낌 전혀 없습니다. 정말 세련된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. 확실히 전면부 디자인에서 이 앞에 있는 그릴, 네, 이쪽도 큼지막하게 들어가면서 라이트까지 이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어가지고 확실히 좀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그릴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일반적인 앞에 카메라가 아닌 around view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. 거기에 또 하나 이 차량은 스마트 크루즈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 크루즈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측면으로 보시면 측면에 있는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. 네, 지금 타이어 컨디션, 네, 타이어는 한 30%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측면부 실루엣 보시면은 지금 일단 정말 길죠. 네, 정말 길고 큰 차체를 가지고 있고요. 지금 원래 있어야 될 게 잘 안 보이는 게 바로 도어 캐치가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위로 들어가 있거든요. 네, 뭔가 secret door catch라고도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이 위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좀 더 깔끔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고요. 네, 일단 바로 뒤에 도어 보시면 일단 앞 도어보다 훨씬 길죠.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long bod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뒷자리 거주성도 상당히 좋게 잘 빠져있는 차량이고요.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깔끔한 컨디션에, 네, 뒷타이어도 약 30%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. 후면부 디자인도 확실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, 이 뒤에 있는 라이트가 이렇게 쭉 뻗어 나오거든요. 리어 램프가 약간 뭔가 이어져 있는 모습, 약간 요즘 그랜저에서도 많이 보이죠. 그 모습을 이 차량에서 원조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멋진, 그리고 뒤쪽에 실루엣도 정말 넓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.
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안쪽으로 충분하게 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골프백도 옆이 아니고 일자로 실어 놓을 수가 있으세요. 정말 넓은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. 당연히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모습에 후방 감지 센서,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. 이쪽으로 보셔도 지금 금액 대비해서 외관 컨디션 훌륭합니다. 네, 지금 먼지가 조금 타 있어서 그렇지 지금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이 금액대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금액대예요. 그리고 정말 이 차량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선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, 2천만 원 이하대 컨티넨탈 거의 찾기 어렵습니다. 그 중에 하나로 바로 준비했고요. 이 차량 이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이 금액대 말도 안 되는 실내 옵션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. 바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일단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보기엔 이 차량은 오늘을 못 넘기는 차량이 맞습니다. 지금 금액대 정말 저렴하게 나왔고요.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. 네, 3000cc 엔진이에요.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서 많이 걱정하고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이 바로 CC를 걱정하시거든요. 3000cc까지가 딱 적당하게, 그리고 데일리로 쓰기에 좋은 CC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시트 일단 보시면은 시트가 완전히 세분화되어 있거든요. 머리 쪽, 이 어깨 쪽, 허리 쪽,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밑에 이 허벅지 받침과 함께 이쪽이 따로 조절이 가능해요. 그래서 30way에 지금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마 차량에 들어가는 이 시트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이 세분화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도어 쪽으로 보시면 그래서 도어 쪽에 있는 이 전동 시트 버튼 정말 화려하죠. 정말 많은 부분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. 그 위쪽으로 보시면 또 이렇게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도 전 좌석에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조절 버튼 앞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스피커도 확실히 그냥 뭔가 딱 한눈에 봤을 때 예사롭지 않죠. 바로 레벨 울티마라는 최고급의 스피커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위쪽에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작동합니다. 그리고 또 아웃슬라이드 방식이기 때문에 네, 정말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중앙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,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. 이쪽으로 보시면 이 중앙에 또 디스플레이 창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. 이쪽으로 모두 다 터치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모두 다 이렇게 터치로 해서 조절 가능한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작동 상태도 확실히 빠릿빠릿하게 잘 움직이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후방 카메라도 이 후방 카메라와 함께 지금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네, 360도 around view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. 정말 좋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네, 다이얼 기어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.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공간 활용성도 그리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아래쪽에는 공조기 버튼들도 이렇게 물리적 버튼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는데요. 일단은 네, dual full auto 에어컨 뭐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, 그리고 통풍 시트 기능 당연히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. 이제는 통풍 시트로 이제 슬슬 킬테가 된 것 같아요.
지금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열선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런 수납 공간까지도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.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면 핸들의 오른쪽으로도 버튼 꽉 차 있죠. 일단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들, 그리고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. 왼쪽으로 보시면은 네, 요 버튼 일단 앞차와의 차가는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앞차의 차간 거리를 조절해 가지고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네, 차선 이탈 감지 장치까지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. 위쪽으로 보시면 계기판 쪽 지금 네, 12만 3075km 주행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금액대에 컨티넨탈을 찍으면서 네, 이 옵션 들어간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근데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. 지금 앞자리 공간까지 다 살펴봐 드렸으니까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성까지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. 네, 앞서 말씀드렸죠. 일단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 공간성 보이시죠? 네. 일단 이 컨티넨탈 차량은 long body의 개념은 없습니다. 그냥 기본적으로 long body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무릎 공간이 이 정도면은 네, 진짜 제 등치로 앞뒤로 앉아도 무릎이 닿을 수가 없어요. 정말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. 뒷자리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뒷자리에도 동일하게 네, 이 뒤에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는 리클라이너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거기에 또 하나 뒷자리까지도 모두 다 이 안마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앞자리에도 둘 다 있지만 뒷자리까지 일단 안마 시트가 모든 시트에 들어가 있어요. 이 옵션만 들어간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한데 이 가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 보시면은 뒷자리도 독립식의 이 에어컨 컨트롤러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뿐만 아니고 뒷자리까지도 통풍 시트가 모두 다 들어갑니다. 이 차량 네, 옵션 미쳤어요. 가성비 미친 차량이에요. 진짜 이 금액대 말도 안 되는 그런 가성비와 금액대의 옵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들으면서 마무리 한번 도와드릴게요. 이 금액대면 한번 누려볼 만한 옵션들 모든 걸 다 갖고 있습니다. 거기에 확실히 대형 세단치고 합리적인 엔진 3000cc 엔진까지 들어가 있는데요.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. 출력은 또 파워풀합니다. 네, 정말 파워풀한 출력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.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릴게요. 2018년에 등록한 차량이고요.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로 도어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링컨의 컨티넨탈 3.0 AWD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사륜구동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. 전좌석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전좌석의 이 마사지 기능에 파노라마 선루프, 스마트 크루즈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,780만 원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금액대 2천만 원 이하대 컨티넨탈 차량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네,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. 저 아님 정대리 협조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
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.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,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나갈 거고요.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차종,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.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